안녕하세요. 어린이 놀이터입니다. 어, 오랜만에 또 영상을 올리네요. 어, 영상만 안 올렸지 일은 계속 조금 계속 해왔거든요. 앞전에 계속 뭐 작업 반복했던 작업들이라 영, 영상은 거의 뭐 담진 않았습니다. 예, 지금까지 해왔던 것 조금 영상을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어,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거의 이제 영하권으로 이제 많이 추워졌습니다. 가끔씩 이제 지하 수도꼭지도 얼고 물이 안 나오고 해가-, 해가지고 조금 작업하는데 좀 어려움이 계속 생길 것 같네요.
어, 전에 마당 쪽에 전기 배선 바닥 까놓은 거 전기 작업 이렇게 다 이렇게 선을 다 넣어 놨고요. 저 여기 집이 계량기가 두, 두 대라서 요 두 대 계량기 입선할 선들이랑 이렇게 쭉 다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 어, 그리고 욕실에 전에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저 뒤쪽이 방이라서 벽체도 두, 얇고 해가지고 벽돌을 한 장을 더 올렸고요. 올리면서 전기, 어, 작업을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이중 천장에 flexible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난, 난연 씨디관으로 지금 넣어놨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이게 애매했던 게 우선은 뭐냐, 난연 씨디관이 벽체에 들어갔다가 또 천장으로 나오는 부분인데, 우선 제가 flexible을 가져온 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우선 이거 두 개만 난연 씨디관으로 할 거 했고, 이제 다른 부분들은 다 금속 flexible로 다 작업을 할 겁니다. 어, 여기도 이제 벽돌 다 여기 막아줬고요. 여기도 이제 문이 있던 곳 막아줬고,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 할 곳인데 여기도 이제 어, 벽을 막아줬습니다. 위쪽은 작업을 아직 다 쌓진 않았어요. 천장으로 이제 전기 배선들을 다 넣을 건데 우선은 어, 전기 배선들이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우선 공간을 그냥 쌓다가 놔뒀습니다. 그리고 여기 세탁실 겸 뭐 다용도실 쪽인데 이쪽이 마주보는 쪽이 이제 앞전에 보일러실, 그리고 여기 폐잡석들이 제법 많았었는데 제가 한 반쯤 다 걷어냈거든요. 반쯤 걷어내면서 다시 땅을 다 이제 평을 잡아서 다 골랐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석분을 좀 더 깔 거거든요. 여기도 이렇게 작업을 해놨고, 여기도 지금 얼음이 얼어가지고 앞전에 이제 벽돌 작업도 계속 하고 있다가 이제 너무 추워져 가지고 이제 지금 좀 중단을 한 건데, 여기도 지금 쌌다 말았고, 어, 여기도 이제 안방 욕실로 쓸 곳인데 여기도 지금 벽돌 쌌다가 말았습니다. 지금 여기도 지금 뭐 콘센트 작업할 것 지금 길을 다 내줬고요. 여기도 지금 시-, 스위치 자리인데 스위치 자리 할 거라고 지금 길을 다 내줬습니다. 여기도 문, 문이 들어갈 자리인데, 어, 바닥선까지 높이를 맞춰줬고, 어, 이렇게 좀 작업을 해왔고, 또 거실 바닥이, 어, 보시면은 지금 콘센트 전열 같은 경우는 다 이제 바닥으로 갈 거거든요. 어, 지금 거실 바닥 위에다가 배선 작업을 하면 거실, 이쪽에 너무 높아져서, 어, 거실 바닥이 지금 아래 공간이 있으니까 공간으로 갈 수 있는 선들은 다 공간으로 빼가지고 이쪽에서 제가 구멍을 좀 내놨습니다. 어, 여기다 이제, 여기서 이제 배선, 모든 배선들이 다 방으로 가는 거는 이쪽으로 다 뺄 거거든요. 이걸 빼, 뺄 거고, 전열, 뭐 이제 랜선 이런 것들, 보일러선 이런 것들 다 바닥으로 다 뺄 겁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이게 보시면 이게 철근이, 어, 이 블럭이 얹혀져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슬라브가 이 받쳐주는 힘이 되게 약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기다 지금 방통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올릴 건데 그 무게도 견뎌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 어, 거실 바, 그 슬라브 밭 아래 공간에 보강을 좀 더 해줬습니다. 원래는 여기 일자로 이렇게 쭉 이렇게 보강을 했었는데, 어, 지금 여기 기둥 여섯, 여섯 군데, 여섯 군데를 보강을, 기둥을 더 세워줬거든요. 이게 철근은 배근을 해놓은 게 너무 조금 부실해 보여요. 좀 그래가지고 조금 더 보강을 좀 더 해줬습니다. 이거는 백 티짜리 각단 써가지고 베이스판 붙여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. 메인 접지를 박으려고 좀 빼놓은 게 있어요. 어, 주택 접지는 이제 동봉 세 개를 써가지고, 어, 박아줄 겁니다. 이 동봉에 같이 체결할 커넥터도 이렇게 세 개를 샀고요. 이, 이 동봉이 십이 파인가? 일 미터짜리 세 개 샀고, 그리고 선은 육 스퀘어짜리로 샀습니다. 접지선은 이 점 오 스퀘어 이상이면 된다고 하던데, 어, 저도 이렇게, 어, 좀 알아보니까 뭐 메인 전압선 두께랑 같이 같은 두께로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그 메인 차단기를 사십 암페어짜리 쓸 거기 때문에 사십 암페어 맞는 그 육 스퀘어로 이렇게 맞췄습니다. 땅이 얼어가지고 좀 안 추웠을 때 박았어야 되는데.
앞전에 접지봉을 세 개를 박았는데요. 병렬로 해서 접지를 연결해서 이제 박았고, 그, 어, 오늘은 접지 박은 거 접지 저항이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려고 어, 회사에서 접지 저항계를 조금 빌려 왔습니다. 메인 접지에다가 어스 물렸고, 어, 그래가지고 쭉 이렇게 땅에다 접지를 박았어요. 박아가지고 이제 체크해 볼 건데, 어, 칠십팔 옴 나오네. 백 옴 이하니까 어, 괜찮긴 한데 저는 한 오십 옴 이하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크게 많이는 안 떨어지네요. 그래도 백 옴 이하니까 괜찮은데 제가 좀 접지봉을 좀 가깝게 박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접지봉을 좀 깊게 박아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재볼까요? 더 떨어질라나? 칠십칠 점 구, 칠십팔 정도 나오네요.
어, 제가 측정하다가 페일이 뜨는 것 같아갖고 여기 콤프에 백 옴을 맞춰놓고 하니까 패스가 되는 것 같아요. 칠십팔 옴 합격!